검사 시작합니다. 얼굴하고 목하고 어깨에 힘 빼셔야 돼요. 근긴장도가 올라가서 내시경이 넘어가는데 상당히 힘들어요. 안녕하세요, 환자분. 오늘 위내시경 검사 받으시기로 하셨죠? 금식은 잘 하고 오셨어요? 네. 비수면으로 하시기로 하셨네요. 아, 네. 오후에 약속 있으시다고요? 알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제 지시만 잘 따르시면은 비수면 내시경도 수면처럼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위장관 내에 가스 줄여주는 약이거든요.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. 이제 구강 인후부에 마취를 할 거예요. 구강 점막이 처음에 얼얼하다가 감각이 떨어지게 돼요. 내시경이 들어와도 좀 둔감해지도록 해주는 거예요. 자, 이제 엉덩이 주사 한 대 맞으실 거예요. 이 주사가 내시경 할 때 위장 연동 운동을 좀 줄여줘야지 검사하기 편하거든요. 네, 따끔하셨죠? 내시경 할 때 꼭 주의해 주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침 삼키지 않는 거예요. 자꾸 침을 삼키려고 하면은 사레가 들어서 내시경이 넘어가기가 상당히 어려워져요. 이제 우리 마우스피스 할 거예요. 아, 좋아요. 앙 물고 계세요. 좋습니다. 이제 검사 시작하실 거예요. 마음의 준비 되셨죠? 검사 시작합니다. 얼굴하고 목하고 어깨에 힘 빼셔야 돼요. 근긴장도가 올라가서 내시경이 넘어가는데 상당히 힘들어요. 나중에 내시경 끝나고 나면은 몸살 오실 수도 있으니까 다 긴장을 풀으셔야 돼요. 내시경이 지금 후두개라는 덮개가 있어요. 후두개 뒤에는 숨구멍, 우리 기관이 있는데요. 이 기관은 우리가 뭔가를 삼킬 때 닫히고 그때 식도가 열리게 돼요. 이제 삼켜보실 거예요. 꿀꺽. 좋아요. 잘하셨어요. 식도에 뭐가 들어오면은 꼭 숨을 못 쉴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아요. 또 숨을 천천히 들이셨다 내셨다 하실 수 있어요. 숨 한번 쉬어봅시다. 대신 입으로 쉬면 안 돼요. 살에 들 수 있으니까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세요. 좋아요. 내시경 더 진행합니다. 내시경이 이제 위에 들어왔습니다. 우리 검사 잘 되고 있어요. 여기서 좀 불편한 느낌 드시죠? 내시경 할 때 공기 들어와서 약간 팽창감이 드실 거예요. 트림을 참으셔야 돼요. 이 트림 참는 것도 숨을 천천히 들이셨다 내셨다 하면 참으실 수 있어요. 자, 이제 검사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이제 공기 빼고 내시경 나오겠습니다.
여기 위산 역류와 관련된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시네요. 술, 담배는 꼭 끊으셔야 되고 맵고 짜고 태우는 것 같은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셔야 됩니다. 일반 내시경도 하실만 하셨죠? 자, 오늘 금식하느라 애 많이 쓰셨어요. 이제 구강 마취 풀리는데 1시간 정도 더 걸릴 수 있으니까 이 길로 바로 식사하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렸다가 식사를 하도록 하세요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